안녕하세요. 오늘은 사람들한테 유익한 미생물이라고 하나 EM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EM 많이들 들어보셨을 거예요. 우리 생활에 유익한 그런 미생물을 배양해 가지고 팔기도 하고 나눠주기도 하고 그러는데, 이런 전원생활 하시는 분들은 농업기술센터 이런 데 가면은 농업인으로 등록돼 있으면은 EM을 무료로 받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런 20리터들이 이런 통에 한 통, 두 통 매주 받을 수 있는데요. 보통 이제 축사나 농사 이런 데 많이 쓰지만 일상생활에서도 굉장히 유용하거든요. 그래서 이 화장실 같은 경우에는 여름에 습기도 많고 나쁜 세균이나 곰팡이 이런 것들이 서식하기 되게 좋기 때문에 그거에 대항할 수 있는 이런 유익한 미생물 EM 같은 거를 미리 뿌려 놓으면은 되게 좋습니다. 양도 사실 차고 넘칠 만큼 많은 건데, 이거를 이 화장실 싱크대 이런 데다가 희석해 가지고 한 200배 이렇게 희석해 가지고 뿌려주고, 밭에 있는 나무나 농작물이나 이런 데다 뿌려주면 굉장히 건강하게 자랄 수 있게 해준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보여드리는 거는 이 화장실 같은 경우에 이제 욕조에다가 이거를 어느 정도 부어서 200배 정도 아니면 그거보다 더 진하게 희석을 한 거를 목욕탕에다가 뿌려갖고 목욕탕에 이제 균이나 이런 잡균 같은 거, 몸에 해로운 균, 곰팡이 이런 것들을 좀 억제하는 그런 것들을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자, 그래서 이거를 미리 이제 부었어요. 욕조에다가. 자, 이런 바가지를 이용해서 목욕탕에다가 이렇게 이제 희석한 건데요. 이런 걸 이제 부어줍니다. 자, 변기 특히 중요하죠. 이렇게 해서 욕실 바닥, 벽 이런 데를 EM을 묻혀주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해서 이제 자연히 배출되면 하수도도 냄새 올라오고 이런 거 상당히 억제하실 수 있어요. 세면대에도 좀 뿌리고.
자, 이게 약간 노란색 액체이기 때문에 그냥 두시고 말리게 되면 얼룩이 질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일단 뿌리고서 어차피 희석한 거니까 좀 이따가 깨끗한 물로 뭐 샤워기 같은 걸 뿌려줘서 깨끗이 씻어 내리시면 간단해집니다. 이런 락스로 하는 것은 뭐 살균 효과가 더 높으니까 좋기는 하지만 아무래도 친환경적으로 보면 이런 EM이나 이런 것들이 환경적으로도 부담이 없고요. 그리고 염소나 이런 것들을 쓰지 않기 때문에 우리 몸에도 호흡기나 이런 거에도 좋습니다. 자, 충분히 뿌렸으니까 나머지는 그냥 하수구로 흘려 보내겠습니다. 자, 이렇게 씻어주세요. 이러면 이 EM에 의해서 얼룩지거나 이런 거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그렇다고 완전히 씻어지는 건 아니니까 EM균이 남아서 역할을 할 거예요. 자, 이렇게 해서 EM균을 활용한 목욕탕 청결 유지 방법을 알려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